네, 한번 부탁드립니다. 포즈 위주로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첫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 가지 포즈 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왼쪽 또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사랑의 하트도 아우 감사합니다. 왼쪽 기다리고 계셔서 하트 또 날려주시고 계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가운데도 여러 가지 포즈 자연스럽게 우리 앞쪽, 뒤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사랑의 하트고요. 우리 또 다른 하트 하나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 또 다른 하트? 아우, 볼하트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아름다우세요, 오늘. 네. 아우, 하트 형상화 그냥 하신 그 자체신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여러 가지 포즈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또 다른 하트 있을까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조여정 배우님 가만히 계셔주시고요. 우리 나머지.
사실 칸 시리즈 경쟁 부문에 올랐다고 들었을 때 가장 놀란 게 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전혀 예상도 못했고, 음, 네, 정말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작업 과정에서 충분히 저는 만족을 했어서 와, 이렇게 더 먼, 멀고 좋은 효과까지 <laughs> 나다니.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건 아, 한국 드라마를 알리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그게 가장 기분 좋아졌어요. 이 산타의 방문을 주목해 줌으로써 한국 단편 드라마, 한국 드라마 이런 게 한 번 더 이렇게 인식이 되는 계기가 된 게 가장 기분 좋았고, 그 다음에 해외 평 중에 제가 직접 들은 건 없어서 살짝 지금 물어봤는데 애프터 파티에서 들으신 것 중에 그 산타의 방문에서 그 이 여자의 그 심리를 따라가는데 어, 뒤에 그럴 줄 몰랐다, 이런 놀라웠다, 이런 평을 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편집 과정 중에 살짝 들었어요. 출품을 할 거라고. 근데 출품할 수 있는 거 자체가 너무 굉장한 일이어서 와, 멋지네요. 그리고 또 까먹었는데 경쟁 부문 올라갔다고 해서 아, 뭐랄까. 항상 같은 마음으로 연기를 하면서도 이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연기일까? <laughs> 내가 한 작품, 이게 연기가 네, 괜히 좀 내 반성도 되고 자극도 되고, 어, 하지만 이게 그냥 내 실력이니까 평가받자 <laughs> 이런 생각도 들고, 굉장히 예, 좋은 동기부여였어요. 가서 또 관계자들도 이렇게 보면서 아, 한국 드라마가 진짜 영화건 드라마건 굉장히 주목받고 있구나. 그게 그냥 느껴지더라고요. 매체분들 인터뷰할 때 그 온도가. 그래서 어, 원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더 열심히 해야겠다, 연기를. <laughs> 그런 좋은 동기부여가 됐습니다.